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살아 숨쉬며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오늘이란 하루는 내 힘으로 얻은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허락으로 주어진 선물임을 잊지 않게 하소서. 이 하루가 오지 않았을 수도 있었음을 기억하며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마음 깊이 깨닫게 하소서. 나는 얼마나 자주 오늘을 당연하게 여기며 감사보다 습관과 바쁨 속에 살아왔는지 돌아봅니다. 주어진 시간과 삶의 조건을 불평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지금 내게 주신 모든 것 위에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허락하소서. 주님, 오늘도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을 모두 공급해 주심에 감사합니다. 숨 쉴 수 있는 건강, 일할 수 있는 자리, 나를 사랑해주는 가족과 이웃, 무엇보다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. 이미 많은 것을 받았는데도 내 생각과 조금만 달라지면 쉽게 짜증내고 낙심했던 저의 연약함을 용서해 주소서. 모든 것이 완벽하게 맞아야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부족하고 흐트러져 보여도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충분한 줄 믿게 하소서. 주님, 오늘은 사람들과 화목하게 지내기 원합니다. 작은 말 한마디에도 상처받고 사소한 일에도 자존심을 세우며 분노하는 어리석은 저를 불쌍히 여겨주소서. 자존심이 조금만 상해도 참지 못하고 화를 내는 제 안의 미성숙함을 고쳐주소서. 분노로는 어떤 유익도 얻을 수 없고 오히려 관계를 깨뜨릴 뿐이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하소서. 그 작은 감정 하나를 내려놓음으로써 오히려 주님 앞에서 믿음을 드러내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. 오늘 나의 삶을 통해 주님이 드러나길 소망합니다. 내 말과 행동, 작은 결정과 반응 속에서 주님이 기뻐하신 향기를 풍길 수 있게 하소서. 사람들과 부딪히는 순간에도 내 감정보다 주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게 하시고 누군가에게 상처 주는 말보다는 위로와 사랑을 건넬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. 작은 순종을 통해 큰 기쁨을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